안녕하세요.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화분은요, 유명 공방분이죠. 예, 정스분입니다. 정스분. 그 다음 이쪽에 보시는 게 이제 플로방스분, 그 다음에 설화분도 있어요. 사이즈가 좀 작아요. 예, 소형보다는 좀 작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초소형, 이제 미니 사이즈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또 콩분은 아닙니다. 요런 화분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엄지에 이렇게 들어가는 요런 정도 아주 작은 화분, 요런 게 정말 리얼 콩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 사이즈가 이제 한 7cm 정도 되는 이렇게 초소형 미니 사이즈예요. 7, 요것도 한 6.5에서 7 정도 되네요. 정사각분이고요. 자, 요 화분을 원하시면 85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예, 제가 이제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더는 없어요. 한 5개 구입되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없습니다. 자, 개별가 12,000원씩이에요. 요 색상을 원하시면 86번입니다. 노란 장미 87번입니다. 87번도 두 개 있습니다. 개당입니다. 개당 12,000원이에요. 요거는 좀 사이즈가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높이가 한 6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비슷한데요. 6.5에서 7 비슷한데 조금 낮아요. 87번을 원하시면 개당 가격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88번입니다. 요런 색상이에요. 요 화분을 원하시면 이제 89번. 자, 요거는 이제 조금 이제 파란색, 하늘색, 파란색 그렇거든요. 요거는 90번입니다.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더 예쁘네요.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 날짜는 이게 말씀을 안 해주셔도 돼요. 며칠자 뭐 이렇게 방송된 그런 거 괜찮고요. 무조건 번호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어떤 화분인지 알 수 있어요. 똑같은 번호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번호를 꼭 확인을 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요 화분을 원하시면 요거는 이제 91번 화분입니다.
6cm, 6.5, 6에서 6.5. 초소형 사이즈고요. 요거 91번을 원하시면 색상을 말씀을 해주세요. 연두색, 녹색, 보라색, 주황색. 원하시는 색상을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개당 가격입니다. 12,000원이에요. 코사지분이고요. 정스분입니다. 요 연두색. 이렇게 같이 놔도, 4개를 같이 놔도 예쁘네요. 자, 92번은 이렇게 같이 놓으니까 파스텔 톤이 예뻐서 제가 이렇게 두 개로 구성을 했어요. 예, 두 개 판매고요. 예, 9cm 정도 되고 입구는 좀 좁습니다. 영상보다 사이즈가 작다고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이제 자로된 치수를 확인을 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요거는 92번 두 개 판매고요. 두 개 이렇게 세트로 해서 22,000원입니다. 2,000원 할인했어요. 예, 요렇게 92번입니다. 자, 93번. 93번입니다. 요거는 개별가 요거는 12,000원입니다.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93번입니다. 94번도 제가 세트로 구성했습니다. 예, 정스분이고요. 7cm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귀여운 사이즈예요. 94번. 요런 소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다 다육이를 심으면 너무나 예쁘다고 그냥 요런 작은 사이즈에 또 매료되신 분들이 많아요. 자, 요거 22,000원입니다. 94번, 95번, 96번, 97번. 요거는 설화분입니다. 자, 설화분이에요. 좀 양이분하고 비슷하지만 좀 디테일이 정말 예사롭지 않죠? 하나하나 꽃잎을 하나하나 이렇게, 요거는 더군다나 이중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꽃잎을 이중으로 붙여서 이 섬세한 감각이 정말 뛰어납니다. 개당 12,000원입니다. 여기 이제 95번이고요. 여기 이제 97번. 다시요. 요거는 죄송합니다. 95번이고요. 요게 이제 96번. 요 화분이 이제 97번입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요게 조금 큰 것 같아요. 95번이 특히 조금 커요. 예. 9cm가 조금 안 됩니다. 이거는 8cm, 이것도 8cm. 자, 95번이 조금 크고요. 나머지는 이제 비슷합니다. 번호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영상 찍은 날짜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이제 1번부터 계속 쭉 이제 1년 번호를 달았기 때문에 번호만 말씀해 주시면 어떤 상품인지 제가 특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98번과 99번, 오늘 마지막 상품이네요. 플로방스분입니다. 이렇게 같이 놓으니까 더 예쁜데요. 개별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98번, 요 화분이 99번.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100번으로 넘어가네요. 6cm, 7.5 정도 됩니다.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영상에 올린 모든 상품은 한 점당 개당 12,000원이고 가끔 이제 세트가 있습니다. 세트는 이제 22,000원이고요. 개당 12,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성원과 관심 주셔서 제가 더욱 좋은 상품을 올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